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솔직하고 진심 어린 마음으로 코인 이야기를 전하는 윤프로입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밈코인 시장에 시바이노와 봉크를 넘어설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리틀페페 레어2 블록체인의 초고속 처리속도 러그풀 방지를 위한 강력한 보안 그리고 무려 777만 달러 규모의 자금까지 이미 성공의 퍼즐은 거의 완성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2025년 안에 1000% 이상의 성장을 할 올해 최고의 수익률을 만들어 줄 코인이라고 현재 가격은 2.3원 껌한개 값보다 훨씬 저렴한 이 시점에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희귀한 타이밍이 열렸습니다 시바이누, 봉크도 한때는 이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자리를 차지할 시간은 리틀페페에게 돌아왔습니다 기회는 이미 열렸고 이 흐름을 잡는 순간 여러분의 내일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앞으로 투자의 판도를 뒤흔들 밈코인의 흐름을 심층 분석하고 영상의 마지막에는 리틀페페보다 훨씬 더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코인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한 순간까지 절대 놓치지 마시고 그 흐름을 함께 잡아가시길 바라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세상 어딘가에선 단돈 몇천 원으로 몇 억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단지 영화 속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들은 남들보다 정보가 빠르고 움직임이 정확했을 뿐이죠. 그리고 바로 지금 그들과 같은 출발선에 설수 있는 순간이 우리 앞에 찾아왔습니다. 커피 한 잔, 편의점 간식 하나에 쓰는 5천원. 그 5천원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믿을 수 있으실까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10년 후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에서 그 근거와 방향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한 가지 약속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엔 유료 리딩도 금전 요구도 없습니다. 오직 실제 사례, 데이터 기반 정보, 전략적 통찰만 담았습니다. 돈이 아닌 기회를 만드는 정보만 이 영상에 담아 만들었습니다. 이번 하반기 아무 준비 없이 넘기실 건가요? 아니면 단 5분 지금 이 순간을 내 기회로 바꾸시겠습니까? 그 선택 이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 유튜브를 보면 코인으로 인생을 바꾸었다는 이야기 정말 많이 들리죠. 저도 처음엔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뭐 저런 사람도 있겠지. 그런데 이상하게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가 하나둘씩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친구 동생이 몇 천만 원을 벌었대. 회사 동료가 단타로 수익을 냈다더라. 지인 아버지가 비트코인으로 퇴직금 대신 받았대. 이제는 소문이 아니라 현실 속 경험담처럼 들리기 시작한 거죠. 그때부터 마음속에 이런 생각들. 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코인을 해 봤는데 왜난안 되지? 혹시 나만 타이밍을 놓치는 건가? 그 사람들은 뭘 알고 있었던 걸까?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들은 원래 돈이 많았던 사람들은 아닐까? 내가 모르는 그들만의 정보가 있는 건 아닐까? 저 역시 같은 의문을 품고 오랜 시간 시장을 분석해 봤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게 됐죠. 그들은 대부분 우리가 생각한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시작은 더 불리한 위치에서 출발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타이밍이었고 그 타이밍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 근거를 이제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 작은 돈으로도 수백, 수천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전략입니다. 복잡하지도 멀지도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아는 그 어떤 투자 방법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고 더 가까운 기회라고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가 찾던 기회 그 해답은 밈코인 시장에 있습니다. 밈코인은 SNS나 커뮤니티에서 유행하는 밈을 그대로 반영해 만든 코인입니다. 강아지, 고양이 유명인 음식 정치까지 재미만 있으면 모든 코인이 되는 시대. 도지코인으로 시작된 이 흐름은 시바이누를 지나 페페 코인으로 폭발을 했고 결국 전통 코인 시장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락했던 2024년에도 페페는 수천 배 상승, 마가코인의 상승은 무려 50만 프로를 기록했죠. 바켓 단기간에 7,500 프로를 넘게 뛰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전통시장이 흔들릴수록 밈코인은 더욱 강하게 반응한다는 것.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왜 하필 밈코인이냐고그 질문 지금부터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밈코인은 사람들의 유행, 관심, 놀이문화 이 모든 걸 그대로 자산화하는 시장입니다. 유튜브 쇼츠 하나, 틱톡 영상 하나 단숨에 퍼지고 그게 시세를 폭발시킵니다. 기술력. 없습니다. 기업 백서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빠릅니다. 논리보다 감정 정보보다는 공감으로 움직이니까요. 이게 무슨 투자야? 실체도 없고 기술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생각이 기회를 막는 벽이 되곤 합니다. 도지코인을 떠올려 보세요. 0.3원에서 시작해 880원까지 지금도 700원대에서 움직이며 시총 40조를 넘긴 대표적인 코인입니다. 수천배 수익 그게 바로 민코인의 힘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도지는 머스크 때문에 오른 거잖아. 테슬라 결제 얘기로 사람들을 끌어모은 거지. 하지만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아닙니다. 머스크는 단순히 밈을 건드린 게 아니라 지금 이 흐름을 타면 돈을 벌수 있다. 라는 신호를 대중하게 명확하게 던진 겁니다. 일론 머스크가 건드린 건 도지코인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도지코인에 몰려있을 때 눈치 빠른 이들은 0.01원짜리 시바인누를 조용히 담고 있었죠. 가짜다. 장난감 코인이다. 조롱과 무관심 속에서 조용히 쌓였던 그 시바이누가 1년도 안돼 무려 9억 배 폭등했습니다. 만원을 넣은 사람은 20억, 400만 원을 넣은 투자자는 무려 1조. 숫자 같은 현실이 아니라 현실 같은 숫자였습니다. 이젠 민코인으로 인생을 바꾸었다는 말은 더 이상의 허풍이 아닙니다. 기회를 먼저 알아본 사람들의 실화입니다. 머스크가 던진 메시지는 정말 단순했습니다. 기술 없어도 된다. 기능 없어도 된다. 그리고 누구나 가능하다. 그리고 그 가능성. 그 가능성이 바로 밈코인의 본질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일까요? 왜 하필 이 시점이 마지막 골든타임일까요? 세 가지 이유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직은 아무도 모릅니다. 이 시장은 지금도 조용한 틈에 있습니다. 기간도, 세력도. 들어오지 않은 상태고, 오직 정보와 눈치가 수익을 결정 짓는 시기입니다. 개인이 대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가장 유리한 판, 몇안 되는 시점입니다. 둘째, 상장 전 미리 알아야 합니다. 뉴스로 상장 소식이 들려올 땐 이미 수십 배 오른 뒤입니다. 아직 거래소에 없어서 못 산다. 그 한마디가 평생의 후회가 됩니다. 패치펭귄, 기억나시죠? 패치펭귄이 업비트에 올라오기 전 조용히 담아둔 이들은 수백 배의 수익을 만들었듯 기회는 상장 전에 존재합니다. 셋째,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만 원이 아까워서 망설이신다면 1년 뒤에 그때 왜안 샀을까 스스로에게 묻게 될지도 모릅니다. 밈코인은 매년 새롭게 등장합니다. 도지, 시바이노, 페페, 파켓 이 시장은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언제나 조용히 찾아옵니다. 개인적으로도 꽤 괜찮다고 판단되는 종목들이고, 폭등 가능성도 충분히 높은 세 가지를 지금부터 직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켓 코인. 파켓 코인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솔라 기반으로 발행된 코인입니다. 상장 발표 이후 일주일간 30% 이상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강력한 커뮤니티 주도 NFT, 에어드롭 이벤트로 기대감이 높고 유통량의 일부를 소각하는 디스플레이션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밈20 도지X 계열 코인입니다. 도지 기반으로 진화한 후속 밈 프로젝트로 대표적으로 도지버스, 베이비 도지20, AI NFT 커뮤니티 기능 결합 실사용 중심 멀티체인으로 도지 커뮤니티 콘텐츠와 크로스체인 유통을 연결하며 확장 중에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밈의 이막을 여는 핵심 그룹이라 평가합니다. 세 번째 미공개 캐릭터 코인 아직 한국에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강력한 IP와 해외 VC 자금이 붙어있는 히든카드입니다. 커뮤니티도 탄탄하고 많은 전문가들은 500배에서 1000배 수익도 가능하다고 말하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는 리스크 관리가 먼저입니다. 단돈 5천원이라도 지킬 건 지켜야 큰 수익도 지킬 수 있습니다. 첫째, 손절가 설정 매수 전에 손절선을 미리 정하세요. 한번 정했으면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그게 기계처럼 수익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둘째, 지갑 보안. 메타마스크 하나만 믿지 마세요. 하드웨어 지갑 플러스 이중인증. 이게 최소한의 안정 장치입니다. 피싱, 해킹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 번째, 정보 필터링, 공식 채널, 개발자 공유만 믿으세요. 과장된 호재나 유료 디링은 거의 대부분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 투자플랜은 어떻게 짜야 할까요 단계별로 정리해 드릴게요 1단계 파켓코인과 밈코인, 이공코인에 각각 2,000원씩 분산투자를 해둡니다 2단계 메인종목에 1,000원 소액 진입 후 상장일정과 커뮤니티 흐름을 체크합니다 3단계 주간 단위 차트, 거래량 SNS 버즈를 확인하며 상황에 따른 분할 매수를 진행합니다. 4단계, 목표 수익에 도달하면 초기 투자금은 회수, 남은 수익으로 추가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합니다. 이 단계는 실제로 제가 자주 쓰고 있는 전략입니다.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뉴스에 나오는 폭등 사례들, 그저 운 좋은 사람들 이야기쯤으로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그냥 재미삼아 담아뒀던 밈코인이 한달 만에 제 월급을 훌쩍 넘겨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알게 됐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기회를 잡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미 절반은 시작한 겁니다. 이제 필요한 건딱 하나, 그 마지막 한 걸음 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큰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으며, 아직 일반인들에겐 정보가 노출되진 않았지만, 유독 전문가들이 단기적으로도 500배 또는 1000배까지 성장 가능성을 확신하고 있는 기회 코인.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트레이더 분들이 상승 확률 100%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그 코인을 오늘 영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코인의 명에 대해서는 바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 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분석한 종목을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더 많아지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도지, 시바인우, 페페를 뛰어넘어 올해 안으로 무려 100만 배 폭등. 만 원만 사도 100억을 벌수 있는 기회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사칭범인지 아닌지 먼저 검토를 하고 보내주신 번호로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해당 코인에 대한 관련 분석 자료들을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 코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기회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주세요. 카카오톡이나 전화 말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검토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은 단기간으로도 500배는 기본이고 반년 정도만 가지고 간다고 해도 100만배 즉 만원만 산다고 해도 100억입니다. 믿기 어렵다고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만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아니 5천원이라도 괜찮습니다. 그냥 로또 한장 샀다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기사가 뜨고 현실화가 될 때쯤이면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이번 주는요. 그 로또 살 만원을 불가능한 확률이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떠신가요? 망설이면 시간은 흘러가고 기회는 다른 누군가의 것이 됩니다. 여러분의 2025년이 바뀔 그 순간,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